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황재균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김민우 선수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찔러 넣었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김민우 선수입니다. 투가 됐습니다. 다섯 번째 공 들어왔어요. 삼진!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
변화구 변화구 가다가
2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변화구가 효과를 보려면 저 홈플레이트 일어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
파울입니다. 1-1에서 3구째를 때립니다. 1루로 초구입니다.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
1-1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변화구 연속 2개 던졌어요.
볼입니다. 3앤 풀카운트.
빗맞았어요.
루킹 삼진 펀치아웃. 초구 갑니다.
초구가 무의미하게 투구가 되어서는 빠른 볼을 노린다고 정말 어렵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는 파울. 낮은 공 2루수 2루 쪽으로 앞선 주자 잡히고 초구 원볼
문상철.
타자마다 초구를 발을 하고 있습니다.
투볼
지금은 볼이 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투 스트라이크.
끌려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떨어졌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볼넷을 골라내는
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 투구가 계속 지금 마음먹은 대로 가지 않.
볼 카운트 1-1
저렇게 스트라이크 아무리 컨디션이 좋은 타자라도 참아내
2-2가 됐습니다.
너무 깊었어요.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에.